아령! 이천이십삼 년 올해도 거의 끝이 나가네. 세상에. 사실 한 해를 이렇게 돌아보면서 어, 올해 어땠지, 또 이런 일들이 있었지, 이런 걸 반추하는 건 너무나 기분 좋은 일이지만 올해가 가고 나서 내년을 맞이할 때 우리 모두는 원하지 않아도 나이라는 걸 먹게 되잖아. 하, 이놈의 새끼는 먹어도 먹어도 체하지를 않네. 그렇다 보니까 하루하루 이 관리의 중요성이라는 걸 엄청 깨닫게 되는데 우리 라이들 중에서도 이십 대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 그래서 오늘은 삼십 대가 되면서 바꾼 습관들, 뷰티 팁들 한번 공유를 해보려고 해. 들어봐주겠니? 첫 번째, 빠밤! 아, 사실 내가 영상에서 되게 많이 말했었는데 메이크업을 안 지우고 잔 적이 스무 살 이후로 단 한 번도 없었거든? 좋은 적은 있었어. 일단 깨끗하게 지워내는 게 중요해가지고 사실 자극에 대한 필요성은 별로 느끼지 못했는데 아무래도 다양한 뭐 환경적인 요인도 있고 굉장히 여러 가지에 노출이 되다 보니까 피부가 점점점 예민해졌거든? 그래서 내가 삼십 대가 되고 나서부터는 클렌저들을 싹 약산성으로 바꿨고 얼굴을 만지거나 비비는 행동을 절대 하지 않아. 얼굴에 손이나 무언가가 닿는 시간 자체를 최소화하는 게 가장 가장 중요하더라고. 쌓이면은 진짜 어마무시하다고. 그리고 두 번째, 빠밤! 드디어 기능성 화장품을 쓰기 시작했다는 거야. 나는 아무래도 뷰티 크리에이터다 보니까 진짜 다양한 화장품들을 많이 접하고 또 많이 써보긴 했거든? 근데 솔직히 이십 대 때는 드라마틱한 효과를 못 봤어. 뭐 주름 개선 솔직히 개선될 게 없었던 거지. 게다가 대부분 영양감이 아무래도 농축된 리치한 제형들이다 보니까 지성인 내 피부에 오히려 트러블이 일어나고 애들이 뒤집히고 이런 반응들이 있다 보니까 기능성 화장품이 좀 무서운 경우도 사실 있었거든? 어머, 근데 내가 삼십 대가 돼서 기능성 화장품을 쓰니까 얼굴이 규조토도 아니고 그냥 흡수가 쩍쩍쩍 되는 거야. 쓰면 쓸수록 그 변화가 눈에 띄게 보여서 아, 기능성 화장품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느꼈는데 오늘 소개할 프리메라 비타티놀 세럼 <laughs> 사실 사용한 지는 한 달 정도 됐고 기존에도 알고는 있었거든. 시장조사라는 코너를 통해서 정말 시장조사를 하면서 내가 성수에 갔을 때 아모레 성수에서 직원분이 프리메라 비타티놀 세럼이 요즘 제일 인기가 많고 핫하다라는 얘기를 해주셔서 그때 실감을 하긴 했었거든. 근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품절이 나가지고 사용을 해보지는 못했었는데 그 영상을 보고 프리메라에서 제품을 보내주셔서 써봤는데 너무 괜찮더라고. 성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면 그래 솔직히 너무 어렵지? 그래서 내가 한 달 동안 써보고 뭐가 좋았고 어디에 좋았는지 포인트만 콕콕 집어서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들어봐. 쉽게 말해서 비타티놀 세럼은 비타민씨랑 레티놀이 합쳐진 거거든? 근데 비타민씨는 항산화랑 미백에 좋고 레티놀은 안티에이징. 요즘에 레티놀이 엄청 핫하잖아. 그리고 레티놀이 뭘까? 검색을 해봤을 때 어, 주름이랑 탄력 개선에 도움이 되는 건가? 라고만 되게 단순하게 생각했거든? That's no no. 이게 주름 탄력 개선은 기본이고 세로로 늘어진 모공에도 좋다는 거야. 그리고 이 비타민씨랑 레티놀을 합친 게 아모레퍼시픽 최초. 말모 말모? 주름 탄력 개선, 모공 개선은 물론이고 맑은 톤 케어에도 좋다고 해가지고 요즘 내 최대 관심사, 옛날부터 얘기했지. 이 지긋지긋한 다크서클, 요거에도 좋은 것 같더라고. 어머 세상에, 이게 삼십 대부터 비타민C랑 레티놀을 쓰라는 게 괜히 그런 게 아니었어. 다들 별표 별표. 아주 웬만한 피부 고민은 다 해결이야. 근데 오케이, 좋은 건 알겠다 이거야. 그러면은 네가 한 달 동안 썼을 때 뭐가 좋았냐라고 하면 난 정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게, 내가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눈가를 보니까, 얘들아 그렇다고 내 눈가만 쳐다보지 마. <laughs> 내가 원래 얼굴 근육을 엄청 많이 쓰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여기 잔주름이 생기는 게 슬슬 보이기 시작하더라고. 어머, 이거 어떡하면 좋지? 웃지 않을 수도 없고 말이야. 근데 내가 비타티놀 세럼을 꾸준히 쓰니까 이게 옅어지는 게 보여 진짜로. 여기 잘게 나만 알던 이 주름들이 진짜로 흐려지기 시작했어. 게다가 원래 이 레티놀이랑 비타민C라는 성분 자체가 굉장히 조금 까다로운 애들이거든. 그래서 혹시나 자극적이진 않을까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는데도 전혀 피부에 자극 없었고 뭐 트러블이나 이런 게 없어서 사용감 자체가 너무 만족스러웠어. 그래서 나처럼 레티놀이랑 비타민C 잘못 쓰면 엄청 이렇게 뒤집어지거나 자극적이라던데 고민하는 사람들 입문용으로 이 프리메라 비타티놀 세럼 완전 완전 추천할게. 힘없이 이렇게 늘어져 있는 모공 속이 쫙 하고 당겨지는 느낌? 그래서 이런 기능성 화장품, 슬로우에이징 세럼, 아, 막 무겁고 끈적이는 거 아니야? That's nope! 다들 내가 파워 지성인으로서 늘 강조했는데 너무 무겁고 리치한 거 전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 프리메라 비타티놀 세럼 같은 경우에는 되게 크리미하면서 촉촉하긴 한데 마무리감이 산뜻하고 부드럽게 떨어져서 데일리로 쓰기 너무너무 좋았어. 원래는 피부 고민별로 막 이것저것 골라서 쓰잖아? 뭐 미백이 고민일 때는 비타민C 앰플을 쓴다던가, 모공 탄력이 고민일 때는 레티놀 팩이나 뭐 앰플 같은 걸 바른다던가. 근데 이 프리메라 비타티놀 세럼 같은 경우에는 톤 개선, 모공 탄력 뭐 이런 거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으니까 고민하고 막 바를 필요 없이 하나로 끝! 참! 근데 비타민C 같은 경우에는 열이나 빛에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낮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진짜 꼭 발라줘야 되거든. 그래서 나의 이제 아침 루틴 같은 경우에는 세안하고 토너로 결 정리하고 요 세럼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끝! 뭐 메이크업 안 하는 날에는 보통 이 루틴대로 돌아가고, 저녁에는 비타티놀 세럼이랑 수분크림 진짜 듬뿍 얹고 마사지 해주거든. 그리고 자고 다음날 일어나면 너무 탱탱한 탱탱볼 같은 깨끗한 어린 피부 완성! 아 맞아. 근데 그래서 뭐 옆으로 누워 잔다거나 가끔 너무 피곤하거나 건조한 상태에서 자면은 여기 팔자랑 눈에 되게 얇은 그 주름이 생겨서 하루 이상 돌아오지를 않더라고. 근데 이 비타티놀 세럼을 쓰고 나서는 그런 게 싹 없어졌어. 근데 실제로 꾸준히 사용하면 사 주 만에 십 개월이 어려지는 경험을 할 수 있대. 아 물론 진짜로 어려지는 건 아니고 피부 나이가 어려지는 경험이지. 진짜로 어려졌으면 좋겠지만. 아, 그리고 또 요즘 여행도 굉장히 많이 가잖아. 나도 이제 곧 여행을 좀 떠나볼 예정인데 이게 사이즈가 딱 한 손에 들어오다 보니까 내 여행 필수품이야. 잠을 잘 못 자기도 하고 뭐 피부 물갈이를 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변수들 있잖아. 그래서 피부도 좀 푸석해지는 경우가 있고 안색이 약간 탁해진다던가 이런 것들을 이거 하나로 끝낼 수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좋더라고. 보통 비타민씨는 산화에 굉장히 약하다 보니까 까만 병에 이렇게 담겨있는 거 되게 많이 봤을 거야. 근데 프리메라 비타티놀 세럼은 되게 신기한 게 이게 비타민씨가 아예 안쪽에 밀봉이 되어 있거든? 그래서 처음에는 비타민이랑 레티놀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다가 첫 개봉을 할 때 펌프를 퐁 누르면 그 안에서 팍 터지면서 비타민씨가 그제서야 나오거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레티놀 제형이랑 흔들어서 쓰면 아무래도 바로 사용 직전에 탁 터트려서 쓰는 거다 보니까 굉장히 좀 신기하고 신선하달까? 그래서 나는 피부가 꽤 예민한 편이어가지고 처음에는 나이트 케어용으로 밤에만 사용을 하다가 이제 점점점 늘려서 지금은 아침 저녁으로 계속 꾸준하게 써주고 있거든? 그래서 우리 피부 노화를 최대한 늦추고 싶은 슬로우에이징 초보분들께 추천드려요. 공식처럼 외워두도록 하자고. 피부가 좋아지는 방법은 피부 노화를 늦추는 방법. 비타민씨와 레티놀을 꼭 바르자. 그리고 올리브영에서 십육 퍼센트 할인 프로모션도 한다고 하니까 이번 기회에 비타티놀 세럼 입문하고 테스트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 프리메라는 할인을 잘 안 하는 브랜드니까 이번에 챙겨둬야 된다고. 알지? 클렌징이랑 기능성 화장품에 이어 세 번째, 바로 몸속 케어야. 아, 내가 얼마 전 영상에서도 말했는데 삼십 대가 되고 나서는 내가 영양제 타이쿤을 그렇게 잘한다고. 그래서 옛날에는 엄마가 아, 뭐 챙겨 먹어라 해도 뭘 그런 걸 먹어 귀찮아 막 이랬는데 이제는 알아서 어 이게 빠졌군, 어 벌써 다 먹었잖아 막 사서 쟁여두고 엄청나게 많은 약들을 먹어주고 있거든. 아무래도 내가 생활 패턴이 남들이랑 다르다 보니까 이걸 꼭 챙겨 먹어야지 좀 어느 정도 유지가 되더라고. 사실 영양제 자체는 이십 대 후반 정도부터 계속 먹었는데 삼십 대가 되면서 추가된 거는 이너 뷰티템. 그중에서도 이제 콜라겐, 엘라스틴, 얘네는 이제 피부 탄력 글루타치온을 꼭 챙겨 먹고 있거든. 이게 피부 미백에 도움이 된다는 거야. 약간 백옥 피부. 근데 어, 내가 꾸준히 먹어보니까 솔직히 피부가 하얘지는 건 아니야. 근데 이걸 먹으니까 어 그래, 너희들 나의 투톤 손등 기억하니? 이게 지금은 굉장히 옅어졌다고. 원래는 까만색 흰색이었어. 내가 자전거, 땡볕에 자전거 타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여기가 분리가 되어 있었는데 진짜로 글루타치온 먹으면서 이 경계가 옅어지고 뭐랄까 하얘진다기보다는 속부터 이제 안색이 맑아진다고 해야 되나? 밝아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거를 먹을 때는 몰랐는데 아 갑자기 안 먹어보니까 어? 뭔가 다르다. 갑자기 다시 한번 다크서클과 칙칙한 안색이 돌아온다라는 걸 느껴가지고 소름이 착 돋아가지고 무조건 챙겨 먹고 있고, 네 번째 마지막, 이건 좀 식상한 얘기일 수 있는데 운동이야, 운동. 이 운동이라는 거는 사실 지금은 많은 친구들이 공감을 할 거야. 우리는 살려고 운동을 하는 것이야. 내가 운동을 좋아해서? 결코 아니지. 너무 하고 싶지 않아. 기왕이면 숨쉬기만 하고 싶지. 근데 운동을 해야 좀 몸에 있는 이런 노폐물 같은 게 빠져나가는 느낌? 한결 가벼워진 느낌? 또 피부가 맑아져. 순환이 되니까 이십 대 친구들 너네 내가 이런 소리 하면 아주 우습지? 대봐야 느낄 것이다. 그래서 뭐 거창하게 헬스장 가고 이런 건 나도 싫어해. 막 정해진 그 안에서 쳇바퀴 도는 건 너무 싫고 그냥 간단하게 뭐 계단이라도 올라, 오르내리고 뭐 한 삼십 분 정도 걷거나 뛰거나 그냥 넌 뭐 공원 같은 데 가. 뭐 산책로 같은 데 그런 데만 돼도 너무 도움이 되니까 운동은 우리 꼭 하자. 그래서 나는 공복유산소를 제일 좋아하는데 사실 몸이 가벼워지는 것도 그렇고 다리 부종에도 좋았는데 이게 사계절을 온몸으로 느끼니까 정신건강에도 되게 좋더라고. 그런 말 있잖아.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 그렇지. 살아있다면 노화는 피할 수 없고 어찌 보면 당연한 생명의 흐름이긴 하지. 그렇지만 우리 모두 조금이라도 뷰티에 관심을 가진 사람들이다 보니까 간단하지만 꼭 챙겨야 될 것들 챙기면서 슬로우 에이징 care 다들 해보자고. 그래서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실천하면서 정말 건강하게 행복하게 오래 보자. 건행! 아랑라이들, 내가 다시 또 왔어. 어마어마한 이벤트를 가지고 왔거든. 아, 세상에. 프리메라에서 놀라지 마. 무려 스무 명 무엇을 주느냐. 비타티놀 세럼 본품을 선물로 주시기로 했어. 아, 박수. 주제가 주제이니만큼 어, 우리 앞으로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뭐 내가 바뀌게 된 뷰티 습관 아니면은 어, 이제 앞으로 이런 거 좀 해봐야겠다 하는 습관 같은 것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고 건강을 의미하는 뭔가 건행스러운 이모티콘 하나 남겨주면 추첨을 통해서 스무 명의 라이들과 비타티놀 세럼을 공유하려고 해. 더보기란에 자세한 내용 써놓을 테니까 꼭 한번 읽어봐주고 많은 참여 부탁해. 만건부!